유튜버들이 수익을 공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단순히 돈을 자랑하려는 걸까요? 사실 수익 공개는 유튜버들에게 여러 가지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조회수를 높이고 채널 신뢰도를 쌓고 추가적인 수익 기회를 만드는 전략적인 행동인 경우가 많습니다. 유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회수입니다. 수익 공개 영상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. 유튜브로 돈을 벌 수 있을까? 이 유튜버는 한 달에 얼마를 벌까? 이런 질문은 많은 시청자들이 검색하는 키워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공개하면 조회수가 자연스럽게 오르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상이 노출됩니다. 또한 수익을 공개하면 유튜버 본인의 신뢰도도 높아집니다. 예를 들어 유튜브 수익 창출 방법을 알려주는 유튜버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이 유튜버가 직접 수익을 공개하면서 나는 실제로 이렇게 벌고 있다고 보여주면 시청자들은 그 정보를 더 신뢰하게 됩니다. 비슷한 맥락에서 주식이나 부동산, 온라인 창업 같은 돈과 관련된 콘텐츠를 다루는 유튜버들도 자신의 수익을 공개하면서 전문가 이미지를 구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다면 수익이 많지 않은 유튜버들은 왜 수익을 공개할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성장 과정 공유입니다. 아직은 많지 않지만 점점 수익이 늘어나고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면 시청자들은 그 유튜버를 성장하는 과정에서 지켜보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초보 유튜버들에게 현실적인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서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수익을 궁금해하지만 실제로 시작해보지 않으면 어느 정도의 수익이 가능한지 알기 어렵습니다. 이때 작은 수익이라도 공개하면 처음엔 이 정도지만 점점 성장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시청자와의 유대감 형성입니다. 수익이 적을수록 저도 처음엔 힘들었어요. 여러분 덕분에 조금씩 성장하고 있어요. 이런 멘트를 덧붙이기가 쉽습니다. 이런 방식은 시청자들에게 더 친근한 인상을 주고 유튜버가 진솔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. 수익 공개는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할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. 예를 들어 유튜버가 유튜브 광고 수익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하면서 후원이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사람들이 유튜버가 돈을 벌고 있는 모습을 보면 더 많은 방법으로 그를 지원하려는 심리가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.
기업 협찬에도 영향을 줍니다. 수익이 높은 유튜버는 광고 효과가 크다고 인식되기 때문에 더 많은 브랜드가 협업을 제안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또한 유튜브에서 성공한 사례로 자신을 브랜딩하면 강연이나 책 출간 같은 추가적인 사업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수익 공개에는 부작용도 있습니다. 지나치게 높은 수익을 공개하면 일부 시청자들은 박탈감을 느끼거나 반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수익이 적다면 저 정도 벌면서 유튜브를 계속할 가치가 있나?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또 세금 문제나 사생활 침해 등 예상치 못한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유튜버들은 수익을 공개할 때 어느 정도 조절된 방식으로 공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결과적으로 유튜버들이 수익을 공개하는 것은 단순한 관심 끌기가 아닙니다. 더 많은 조회수를 확보하고 신뢰도를 높이고 추가적인 수익 기회를 창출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입니다. 다만 수익 공개가 항상 긍정적인 효과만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